안녕하세요, 킨즈TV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호흡으로 개미허리 만들기 두 번째 시간 횡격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직 첫 번째 영상 못 보고 오신 분들은 먼저 보고 오시면 더 도움 되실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횡격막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갈비뼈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횡격막을 알아볼 거예요. 저희 교재에 나와 있는 횡격막을 먼저 볼 건데요. 기시정지 기능 보기 전에 아, 요렇게 생겼네 하고 우리 바로 넘어갑니다. 갈비뼈 보고 와서 다시 한번 기시정지 볼 건데, 자, 갈비뼈로 넘어갈게요. 갈비뼈는 총 12개가 있죠. Thoracic 하나마다 자기 짝꿍의 립이 달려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립을 1번부터 7번까지는 진늑골, true rib이라고 구분을 짓고요. 8번부터 12번까지는 가짜 rib, false rib이라고 규정을 지어놨어요. 1번부터 7번, 8번부터 12번 어떻게 구분을 지었냐면, thoracic에서 시작해서 sternum으로 끝나면 진짜 늑골이고, 만약에 thoracic에서 시작은 했는데 cartilage 쪽으로 끝났거나 연골 쪽으로 끝났거나 아니면 그냥 허공에 떠 있는, 지금 립 11이나 12 같은 경우는 그냥 허공에 떠 있게 되죠. 이런 녀석들을 이제 false rib이라고 하는데, 그 가짜 립들은 쉽게 많이 떠 있으세요. 우리 호흡을 이렇게 들어 마시고 이렇게 내쉰다고 했죠. 갈비뼈는 항상 이렇게 열리려고 할 거예요. 립이 계속 뜨려고 할 테니까 우린 닫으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 닫으려고 하는 그 근육이 바로 오늘 배울 횡격막. 우리가 피니시가 립이 끝나는 지점이 sternum으로 튼튼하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연골이나 그냥 공중에 떠 있는 녀석들은 쉽게 움직일 수가 있으니 이거를 컨트롤하는 근육이 횡격막이구나. 요렇게 먼저 갈비뼈의 구분을 먼저 머릿속에 한번 넣고 횡격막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diaphragm 횡격막 기시 보기 전에 정지를 먼저 보고 갈게요. Central tendon이라고 해서 우리의 횡격막은 제일 가운데 쪽에 중앙건으로 우리가 다 모이게 되어 있어요. 앞쪽에서는 xiphoid process, 옆쪽에서 갈비뼈, 뒤쪽에서 lumbar까지 해서 내 몸통 전반적으로 몸통을 쭉 두르고 있는, 몸통 두르고 있는 녀석들이 다 기시예요. 기시에서 끝나는 지점은 가운데로 뿅 모이게 되는 central tendon에서 다 정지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시, xiphoid process 후방에서 지금 lumbar 안쪽까지, 옆으로는 립 7번에서 12번까지 이렇게 전반적으로 잡고 있구나. 이렇게만 봐도 우리가 좀 전에 보고 왔었던 false rib 7번, 8번, 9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붙어있는 게 아래쪽에 되게 불안정한 립하고 많이 붙어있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의 기능은 호흡을 내쉬면서 복강 내 압력이 상승하고 내 횡격막은 수축을 하게 됩니다. 역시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몸에서는 호흡을 하기 싫어하죠. 필라테스 호흡은 싫어할 거예요. 어떻게 할지는 후반에 영상에서 보시고 기시정지 기능을 윌리엄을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보시고 오실게요.
자, 이제 윌리엄 가지고 저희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기시는 앞쪽에서 먼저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쪽에다가 저번 시간처럼 횡격막을 어바웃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왼쪽 left dome 쪽만 지금 만들어 놓고 오른쪽은 판만 만들어 놨는데요. 앞쪽에서는 xiphoid process 검상돌기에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립 7번에서부터 12번까지 다 잡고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요 정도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 이 아래쪽으로 다 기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뒤쪽으로는 우리 지금 left dome이니까 요추 1, 2번 쪽에서도 기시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lumbar 쪽으로 기시가 잡혀져 있습니다. 횡격막의 기시, 정지는 횡격막 중앙건이라고 했었죠. 결국 이 전체적으로 기시를 다 이렇게 시작을 해서 우리 지금 여기가 다 뒤쪽, 옆쪽, 앞쪽까지 전반적으로 몸통 전체에 시작이 돼서 끝나는 데는 결국 central tendon이요. 횡격막 중앙건. 자, 중요한 거는 기시 정지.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냐? Facet rib들 8, 9, 10, 11, 12 요 녀석들이 내가 호흡을 내쉴 때 이 횡격막이 수축이 되면서 내 갈비뼈가 안쪽으로 닫히게 돼 있어요. 근데 잘못된 호흡을 하게 되면 횡격막은 계속 열려서 일을 안 하게 될 거고, 이렇게 들어 마시고 이렇게 내쉬는 up down 호흡을 하게 되면서 갈비뼈가 들리게 되고 결국 척추에 무리가 오게 됩니다. 얘네들의 기능은 복강 내 압력을 강하게 만들고 그걸 통해서 내 갈비뼈가 뉴트럴에 더 가까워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볼 게 있는데, 자, 이거는 지금 횡격막을 아래에서 본 모습인데요. 보시면은 구멍이 사실 3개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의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들은 하나는 정맥, 하나는 동맥, 하나는 식도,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위에서 아래로 연결되는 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앞쪽에서 xiphoid process에서 립 지나서 지금 lumbar까지 이렇게 다 기시점이었고, 정직점은 횡격막 중앙건이었죠. central tendon에서 다 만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먼저 정맥이 왔다 갔다 하는 길, 여기가 covered hiatus라고 하고요. 식도가 왔다 갔다 하는 길, 여기가 esophageal hiatus, 뒤쪽에 있는 녀석이 이제 동맥열공이요, aortic hiatus, 이렇게 세 가지의 구멍이 있고, 진짜 필요한 동맥, 정맥, 식도를 제외하고는 여기 판에서 다 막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하고 아래하고 구분을 짓겠다는 거죠. 이 녀석들이 호흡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판을 만들어 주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필라테스 호흡으로 개미허리 만들기 두 번째 시간에 이제 횡격막 이제 다 준비된 거 말씀드렸는데요. 저번 시간에 했었던 골반 기저근이랑 오늘 또 배워보셨던 횡격막이랑 이 두 가지가 밑에서 위에서 이렇게 받치면서 우리 복강 내 압력을 강하게 만드는 두 가지 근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목적은 필라테스 호흡으로 개미허리 만들기잖아요. 개미허리 만들기 위해서 다음 시간이 저희 복횡근이에요. Transversus abdominis를 얘기를 할 건데, 개미허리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녀석이 아마 복횡근이 될 텐데, 복횡근을 컨트롤하기 전에 반드시 골반기저근하고 횡격막을 정확하게 컨트롤하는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복횡근을 하셔야 예쁜 허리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번 영상하고 오늘 영상 꼭 집에서 계속 연습해 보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